안녕! 오늘은 제삐랑 제오, 루비, 루시 이렇게 호텔 삐루나에 나오는 얘들을 의인화 시켜봤어. 먼저 제삐는 이런 귀와 갈색 머리카락, 그리고 펭수의 하늘색 티셔츠, 그리고 제오는 갈색 머리에 하얀 귀, 그리고 사각별, 그리고 바지에 이런 티셔츠를 준비했어. 그리고 이젠 루비와 루시를 칠해볼 건데, 루시, 루비는 이미 눈을 칠했어. 그럼 시작해볼까? 음, 루비의 색깔은, 루비는 일단 루비는 이런 회색 톤을 좀 내줘. 음, 루비는 이렇게, 루비의 가시 색깔은 약간 검은색도 있더라고. 그래서 약간 검은색 톤을 살짝 줄 건데, 검은색 톤을 이렇게 톤을 주고, 약간 이렇게 톤을 톤, 색깔 패턴을 맞춰줘. 이렇게 잘 번지니까 머리가 참 멋진 것 같지? 이렇게 이제 머리를 그려줄 거야. 머리는 일단 머리는 이런 여자, 음, 이런 여자처럼 수인을, 아니 수인이 아니라 이런 머리카락을 여자처럼 이렇게 만들어주고, 여자처럼 만들어주고, 여자처럼 만들어준 다음 이렇게 루비, 루비의 티셔츠는 이렇게 나뭇잎이 두 개 있어. 나뭇잎이 두 개 있고 꽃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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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려줄 거야. 루비의 의인화. 그리고 이런 꽃. 손. 이렇게 해서 루비 완성! 이젠 루시를 그려볼 건데, 루시의 눈 색깔은 약간 멋진 톤을 주기 위해 요런, 요런 진한 청록색을 사용했어. 음, 이젠 요런, 다 루시의, 루시의 얼굴 완성. 난 점박이 청바지를 입고 있고, 점박이 청바지 점박이.
음, 루시의, 루시의 이니셜이 L로 시작하니까 L 이렇게. 그런데 요거 참 라임타운데 요거 깃발이랑 좀 비슷하지 않나요? 잘 보세요. 좀 비슷한 것 같습니다. 여기에다 초록, 초록색을 더하고 이렇게 초록색으로 색깔을 채워주면 티셔츠 색을 이렇게 채워주고 뺑 신발은 요렇게, 신은 요렇게 만들어주고 이제 제삐와 제오, 루비 루시를 소개합니다. 제삐와 제오, 루비 루시, 루시. 그럼 다음에 사진을 한번 만들어 볼 테니까 그럼 기다려보세요.
음. 음.
안녕.
음.